안녕하세요. 상산손해사정 대표 최원현입니다. 일상생활을 영위하다 보면 뜻하지 않은 사고를 맞게 됩니다. 낙상이나 교통사고 등에 더해 운동이나 혹은 걷는 와중에도 넘어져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상해 외에도 질병을 얻어 몸이 이전보다 쇠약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상해나 질병을 겪게 되면 어떤 경우에서는 완치되지 못하고 신체의 일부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즉, 후유장해가 남는 것입니다. 몸에 후유장해가 남는다면 앞으로의 삶의 질이 현저하게 저하될 수 있기에 별도로 든 개인보험의 후유장해 특약에 가입되어 있다면 이에 상응하는 보상금 청구를 적극적으로 고려해봐야 합니다. 후유장해란 상해나 질병의 치료를 받은 후에도 신체적 혹은 정신적으로 영구적으로 남는 훼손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영구적으로 완치되지 못해 이전과 동일한 노동력을 사용할 수 없는 때를 말하는데요. 그렇기에 후유장해란 곧 영구장애의 개념으로 인식됩니다. 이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후유장해 진단을 받는 것입니다. 후유장해 평가의 종류. 후유장해 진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교통사고나 배상책임사고에서는 맥브라이드 방식의 장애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맥브라이드 방식은 국내 법원 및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 적용하는 평가 방식으로 총 14가지의 손상 부위별 해당되는 직업계수의 장애율을 표시해 노동능력 상실률을 산정합니다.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등에 담보된 후유장해 보상의 경우 IMR 방식으로 평가됩니다. 즉, 내가 든 개인보험 후유장해 특약을 먼저 확인한 후 가입 시기와 보장 항목, 가입금액 등의 항목을 면밀히 관찰해 내 장애 상태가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해봐야 합니다. 총 13가지 신체 부위별 장애 항목으로 분류되며 각 세부 항목에 따른 장애 지급률이 책정됩니다. 개인보험 후유장해 청구 전 반드시 준비해놓자. 후유장해 보상금액은 일반 치료비나 수술비보다 그 규모 면에서 월등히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에 보험사에서 먼저 후유장해에 대한 보상 안내를 해주는 일은 없으며 진단 내용에 대한 의구심이 들 경우 보험사 자체적으로 제3의료자문을 통한 재조사를 실시해 최대한 감액 혹은 면책하려 합니다. 통상적으로 보험사에서 자문을 통한 조사를 수행한다고 하면 99는 청구한 대로 지급할 의도가 없다는 것으로 해석해야 하는데요. 이때 분쟁이 되는 요소가 몇 가지 존재합니다. 영구장애 아닌 한시장애다. 신체의 일부가 훼손되어 후유증으로 인해 회복이 불가한 상태에 이르는 것들이 아닌 시간의 정도가 지나면서 후유증의 정도가 경감할 것으로 예상된다면 한시장애로 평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통 척추 부위 염좌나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및 수핵탈출증 등이 많이 해당되는데 이 경우 장애평가를 하는 의사의 소견이 진단에 많이 좌우합니다. 동일한 상태라도 의사에 따라 영구 혹은 한시로 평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영구와 한시장애의 보상금 차이는 매우 크기에 보험 청구와 관련해 호의적으로 협조를 해주는 병원 및 의사로부터 진단을 받는 것이 이롭습니다. 물론 영구장애로 판단되었다고 해서 보험사가 바로 지급을 해주는 경우도 없습니다. 내부적인 자체 의료자문을 통해 평가값이 달라진다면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왕증 기여도 후. 기왕증이란 피보험자가 이전부터 가지고 있던 질병이나 장애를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상해를 입어 후유장애 진단을 받았다 하더라도 해당 후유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유사한 질병 이력이 있다면 보험사 측에서는 이 기왕증 기여도를 높이 평가해 조금이라도 보상금액을 삭감하려 합니다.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것은 기왕증이 차지하는 범위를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인데요. 보통 환자의 나이나 병력, 직업적 특성, 사고 경위 및 상태, 검사 결과 등을 토대로 감정의가 개입되어 평가하기에 보험사와 청구자 간 이견이 발생할 소지가 높습니다. 개인보험후유장해 분쟁 해결은 상산손해사정과 함께 의뢰인 박우님은 사고로 인한 골반골절으로 요추 2번 압박골절, 좌측 손등골절, 좌측 쇄골골절 등 복합 압박골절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치료비 등 일반 의료비 항목에 대한 보험금은 지급받았으나 개인보험후유장해 담보에서는 분쟁을 피할 수 없었는데 이후 상산손해사정을 통해 분쟁을 직접 겪지 않고 빠른 시일 내에 장애 등급 평가에 합당하는 개인보험후유장해 보상금을 성공적으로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보험사에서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던 기왕증 기여도에 대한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 입증을 위해 그동안의 의무기록과 전문의 소견, 영상 판독지 재검토, 그리고 이전 법적 판례 등 다양한 자료를 수집하며 분쟁에 대비하였는데요. 그 결과 사고 경위에 따른 치료의 인과관계 및 이전 병력과는 별도의 상해 진단이라는 논리적인 근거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개인보험후유장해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보험사와 보상 관련 분쟁이 발생하면 일반 개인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시간이 다가왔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손해사정을 통한 의료 및 법리적 자문은 필수입니다. 주관적이 아닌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충분히 나의 현재 상태에 따른 보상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4년 이상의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한 상산손해사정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개인보험후유장해 관련 대응 및 수준 높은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